네, 그렇다면 우리 제품들이 해외에서 선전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곽우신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And if you lose your income in the next year, return it to us.
국내 자동차 업체의 미국 현지 광고입니다.
And if you lose your income in the next year, return it to us with no.
자동차를 구입한 고객이 1년 안에 실직하면 차를 되사주겠다는 파격적인 조건의 공격적인 마케팅이 미국 소비자들에게 화제입니다. 품질 향상과 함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진 것도 외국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끄는 이유입니다.
미국 시장의 경우에는 시장이 위축되는 가운데 소형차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있다는 것. 그런 가운데 이제 국산차가 소형차 품질 면에서 이제 우수하고 가격 경쟁이 우수하다는 것이 이제 중요한 이유가 되겠고요.
이와 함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우수한 디자인도 국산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두께 5cm 미만의 세계에서 가장 얇은 벽걸이 TV와 손목시계형 휴대전화에서 보듯 디자인도 세계 일류 수준입니다. 여기에 일본 업체들은 엔고 현상으로 손실이 늘고 있는 반면 우리 기업들은 환율 상승으로 이익이 늘면서 해외 영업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급등한 원화 환율로 인해서 기업들이 그 이익분을 마케팅이라든지 보다 적극적인 영업 활동에 사용함으로써 우리 제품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지는 그런.
하지만 해외 시장에서 한국 제품들의 강세가 반짝 인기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제품 경쟁력 강화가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곽우신입니다.